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한화시스템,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화시스템이 현재 이렇게 주가가 4%가 넘어가는, 자, 이러한 굉장히 좋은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한화시스템이 장중에 거의 뭐 7.7%까지 주가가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다가, 자, 살짝 상승폭이 둔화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여기서 주가가 막 하락이 나오면서 사실상 여기에 좀 물려있던 사람들이 어느 정도 좀 본전에 매도를 하려는 이런 심리들이 강해지다 보니까 살짝 상승폭이 둔화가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자, 우선은 이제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어이없는 이런 이슈 때문에 주가가 하락이 나오긴 했었죠. 자, 여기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면, 뭐 한화시스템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의 조선소를 인수를 한다라는 이런 얘기가 들려오면서, 자, 이제 그 조선소를 인수하는데 돈을 쓰니까 사실상 이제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가 뭐 돈이 없는 회사도 아니라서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을 실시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지고 있는 돈을 이제 이용을 해서 그 회사를 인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 좀 주가가 빠지는 되게 좀 어이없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그때도 한화시스템 관련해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저는 뭐 지금까지 한화시스템 관련해서 여러분들 영상을 진짜 많이 찍어왔어요. 자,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영상을 촬영을 해서 분명히 뭐라고 했었다? 지금 한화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이 조선소 회사를 인수를 하는 거는 향후에 이제 조선업 슈퍼사이클을 대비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만큼 앞으로 이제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잠깐 동안에 약간 좀 현금 보유율이 어느 정도 떨어질 수 있긴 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큰 호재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우선 오늘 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거에 있어서는요, 자, 여러분들 요것 때문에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겠지만, 자, 저기 사우디에 한 4조 원이 넘는 이런 규모로 우리나라에서 수출했던 적이 있습니다. 뭐를? 바로 이 천궁2죠. 자, 이 천궁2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LIG넥스원에서 제작을 한 이제 중거리 미사일, 이제 미사일을 쏠 수 있는, 자, 그런 하나의 좀 뭐라 해야죠, 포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보시면은 지난 2월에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제 수출 계약을 체결을 했던 저 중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 체계인 천궁2에, 자, 다기능 레이더를 이제 한화시스템이 공급을 해줄 거다라는 얘기가 나와 주었단 말이죠. 자, 그러면서 이 한화시스템이 이 다기능 레이더를 공급을 하는데 이 가격이 여러분들 얼마다? 1조 2천억이다. 자, 보시면 예전에 저도 이제 천궁2 요거 뉴스를 봤던 기억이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사우디에 수출하는 천궁2는 총 4조 2,700억 원 규모이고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한화시스템이 다기능 레이더를 이제 공급을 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발사대를 공급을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근데요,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LIG넥스원이라는 회사도 사실 기술력 하나는 진짜 뛰어난 회사란 말이에요. 그쵸? 게다가 돈도 많다 보니까 이제 얼마 전에 고스트로보틱스라는 회사까지 인수를 해서 지금 로봇 산업에도 뛰어드는 회사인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그 기술력 뛰어난 LIG넥스원도 자신들이 레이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고 하다 보니까 한화 시스템으로부터 이러한 지금 레이더를 공급을 받는 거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뭐냐 천궁2 자체가 4조 2천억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돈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1조 2천억 원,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거의 한 25% 정도의 비용이 레이더를 이제 설치를 하는데 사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진짜 예전에 한 7개월 그때쯤에 7개월 전쯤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요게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분명히 7개월 전에 여러분들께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의 영상을 딱 촬영을 하면서 뭐라고 했었냐면요. 자, 이 회사가 나중에 수백조 규모의 방산시장을 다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이 방산업체들 중에서요. 자, 이러한 좀 레이더 기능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무인화 시스템, 그리고 예를 들어 뭐 인공지능 시스템 이런 것들이 제대로 갖추고 있는 회사가요, 사실 한화시스템 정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사실상 요 지금 천궁이라는 것도 왜 굉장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그렇게 좋아했냐면 자기가 알아서 레이더로 이제 위치를 추적을 하거나 이제 여기서 공격을 받았을 때 그 공격 이제 뭐라 그래야 돼, 타겟이 들어와 있는 곳에 역추적을 해서 바로 미사일을 쏘아 올릴 수 있는 이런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첨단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요 천궁을 되게 좋아해서 이제 수입을 해간 건데, 자, 이러한 그러니까 이제 무인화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동화 시스템이라든지 인공지능 시스템 그리고 이런 기능들을요 다른 회사들이 가지고 있지를 않아요. 한화그룹의 한화 시스템 정도만 갖고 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상 지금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자, 요렇게 천궁을 하나 수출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 들어가는 레이더가 무려 25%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화오션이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 어디에서 이런 수주를 따와요? 캐나다로부터 이제 잠수함 수주를 계속해서 따오게 될 건데, 이 잠수함을 하나 만들 때도요, 여러분들 잠수함에 뭐가 있습니까? 레이더 시스템이라든지 인공지능 시스템 이런 게 다 들어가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잠수함을 하나 만드는데 이 잠수함 하나 만드는 데 있어서 거의 한 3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러한 기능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방산 이런 군수물자들을 엄청나게 많이 수출할 건데 그 안에 들어가는 자동화 시스템, 무인 시스템, 인공지능, 뭐 레이더 이런 것들 다 한화 시스템에서 대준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 규모가 여러분들 수십조, 수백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사실상 이제 방산 회사들 중에서 저는 가장 큰 상승에 대한 upside가 남아있는 회사가 바로 한화 시스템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반등이 나오면서 우상향 추세를 그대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 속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을 하셔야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게 변동성이 크다라는 의미가 말 그대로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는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사실 이게 수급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러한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제대로 캐치를 하면서 매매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야지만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미리미리 캐치해서 이 수급이 들어가 있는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하루 종일 회사 다니고 하는데 어떻게 시장을 쳐다봅니까? 그쵸? 자, 그런데 제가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저는 시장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비츠로시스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 보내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렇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자, 8시 51분에 비츠로시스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에게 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비츠로시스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나 여러분들 살펴보시게 되면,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장 초반에 3%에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딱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만 하셔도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이렇게 비츠로시스라는 종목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죠. 자, 이전에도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자, 단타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보내드리면서 실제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수익 나서 고맙다고 저에게 문자로 인증까지 보내주셔요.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와, 너무나도 보람을 느낀다라는 생각에 자, 이렇게 여러분에게 한 종목이라도 더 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여러분에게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저희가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사실 우리가 한 종목에다가 정말 크게 비중 실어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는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리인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한화시스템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이제 방산업체들 중에서 가장 상승에 대한 upside가 크게 남아있는 회사가 바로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차트로 봤을 때, 자, 얼마 전에 여기서 나왔었던 이런 주가의 큰 상승으로 이미 전고점을 모두 다 돌파를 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눌림목을 한 차례 준 거예요. 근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눌림목을 줬을 때 거래량이 크게 튀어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여기에서 사실 뭐 하락이 나왔던 거에는 이제 많은 물량이 순식간에 매도가 된 건 아니구나, 그치? 자, 이 종목에 지금 대부분의 물량을 쥐고 있는 이 메이저 수급이 물량을 대량으로 매도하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판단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 이미 요 앞에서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그러면서 지금 요 앞에는 매물대가 사실상 이제 거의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곳에, 자, 저항대는 거의 없다, 즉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아직까지 한화시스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하려고 하고 있는 이 잠수함 수주에 대한, 자, 여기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아직까지 확실하게 좀 나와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무려 자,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가 여러분들 70조 정도의 규모다라고 하니까 결과적으로 HD 현대중공업에서도 요거를 얼마 정도 수주를 받아갈 거고, 한화오션에서도 요 정도 얼마 정도의 수주를 받아가긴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잠수함을 수주를 받아왔을 때 이 잠수함에 들어가는 무인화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 또 똑같이 소프트웨어가 탑재가 되어야 되는데, 그 소프트웨어를 생산해낼 수 있는, 그리고 탑재를 시킬 수 있는 회사가 한화시스템이다 보니까, 자, 이제 조만간에 저는 이러한 재료들이 터지게 되면서 순식간에 주가가 정말 큰 슈팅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게다가 지금 한화시스템을 여러분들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저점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고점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우상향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즉 우리가 아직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종목을 매수를 어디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지금 파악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에 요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한화시스템의 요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의 요 저점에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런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제 한화시스템에 대한 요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나도 수익 크게 나올 수 있는, 자, 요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한화, 자, 한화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한화 시스템의 대응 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화시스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